그때 불렀을 때 잡았으면 지금 이, 이거 사백이도 사백이요 물이 안 샜을 거란 말이에요.
음. 화장실 바닥을 다 뒤집어서 다 방수하고 타일 복원하고 그런데 오늘 또 갑자기 뭐 밑에 집에 또 샌다는 거야. 막
이, 이쪽이 아니고 지난번에 이쪽 라인이었잖아요.
여기 여기에
예. 아, 그래서 지금 잠그셨어요?
네.
음. 자, 누수가 되면 누수 검사는 기본 중에 기본이고 필수 중에 필수예요. 꼭 해야 됩니다. 누수 검사는. 냉수에 압을 넣었더니 압이 쭉쭉 빠져서 왜 그러는지 찾아보니까 변기에서 새고 있네요. 밸브가 안 잠기고.
사모님은 왜 따라다니세요?
압 몇 킬로인가 봐. 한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만 넣어줘.
여기는 변기는 아예 고장나가지고 잠가놨어요.
네. 예.
지금 오 킬로그램 없어요.
음.
아니, 그거 밟고 다니시라고.
사모님! 어. 압 안 떨어지는데요?
그럼 변기에서 샜었네. 저 사람이 그 업자야?
네. 이게 타임 밑에
그라인더하고 그 스폰지하고
네. 응.
이거는 잘라냅니다.
아, 이 빼서 끼워야 되는데, 여기 밑에서부터 뜯으면 안 될까요? 이거 뺐다 낀 건데.
어떤 걸요?
이거? 응. 그거 지금 발 있는 데께, 그 앞이, 그, 그 지금 발 있는 데 파셨거든?
여기, 여기, 여기를 팠었거든요.
음.
여기도 파고,
근데 여기는 왜 안 파셨어요?
거기서 여기를 파는데 물이 안 나와.
음.
계속 수도를 틀어놨는데도.
예.
여기 다 이게 다, 다 닦았었는데.
보온재 씌워져 있나?
네.
음.
지금 타일 있는데 중간에 하나 간 거 아니야? 위에로? 이거?
이걸 어떻게 빼라는 거예요? 저 끝에서부터 빼야 되잖아, 그러면. 물 먹어서 나중에 다 갈아야 되는데, 어차피.
이걸 하나 빼야 돼. 이걸 하나 빼면 돼요.
다 물 먹은 걸 뭘. 나중에 마음 보수를 좀 하세요.
다 물 젖었는데, 좀.
이거 나중에 이렇게 부풀어서 발 다쳐요. 이렇게 다 일어난 거.
좀 따내는 게 더 깔끔할 텐데.
아니, 이거 어떻게 끼려고. 밥 한 번 더 걸쳐?
그 판대고 발 있는 데거든요. 좀 더 빼서 거기 한번 보지요.
네.
거기 그 찌면 한 대인데. 거기하고 여기 찌면 하는 거예요. 그 바로 밑에가 그거 하는 거거든.
됐어. 여기 있다, 방지. 잘 깨져?
잘 안 깨져.
그래, 그렇게.
여기?
이거 여기 집중적으로 이렇게. 잠깐, 잠깐, 잠깐.
여기가 새는 거거든?
아, 그러네.
안 나지.
네, 그러네. 야, 그때 우리가 근데 형님, 그때 그 저기가 팠는데 내과 시켰는데 왜 그때는 계량기가 안 돌았을까? 희한하네.
이 배관 자체가 힘을 받으면 안 될 수도 있어.
네.
그 당시에.
아,
이 배관이 꼭 동파이프만 배관이 잠기는 게 아니야.
아, 아. 저기 파고 여기 중간에 딱 했네. 아,
그거는 좋았어, 시도는. 안 나올 때는 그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지.
응. 그렇게 안 하면 한두 끝도 없이 다 여기 다 파야 될 것 같아가지고.
근데 다음부터는 이렇게 무식한 짓 하지 말고 사람을 불러서 해.
그렇죠? 네, 맞아요.
철사 엮어놓은 데가 빵꾸 난 거예요?
아니, 그 옆인 것 같은데?
전에는 철사 엮어놓은 데가 빵꾸가 나더라고요.
거기가 잘 나죠. 지금도 그렇네.
그래서.
응. 거기 지난번에 팠던데 거기 말고 어 어디라 그랬는데
팠던 데와 팠던 데 사이.
팠던 데하고 팠던 데 사이. 그러니까 어먼데 여태 판 거예요. 아래 입집으로 지금. 응. 이 사장님은 공사하고 다른 데 또 누수가 되는지 확인까지 하고 가, 가신대. 이 사람은 이제 여기 거실에 여기 화장실을 못 쓰니까 이 층은 거진 안 쓰거든요.
예.
근데 이제 씻을 사람은 많고, 그러니까 아들은 위에 가서 씻으라고 그랬어요.
예. 예.
이 층에서. 근데 아침에 여기 물이 새니까 혹시 이 층에서 샌 거 아닌가.
아니에요. 저기서 검사하면 위층까지 다 확인, 다 확인되는 거예요.
다 나와요? 아,
새는 곳이 있으면 저기서 게이지가 이렇게 떨어져요.
몇 날 며칠 몇 번을 팠다가 엎었다가 <laughs> 해서 그래요.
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자꾸 믿음이 떨어지는 거지.
예.
이런 업, 업체에 대한.
아니 그리고 지금 이게 그때 불렀을 때 잡았으면 지금 이, 이거 사백이도 사백이요 물이 안 샜을 거란 말이에요.
예. 그거 갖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헥헥거려.
아, 지금 얘기하고 오십까지 그 고바이 높은 데 올라오는데도 택배가 안 걸려?
아니 맨날 저 일하시는 분이 <laughs> 벌써 숫자시면 어떡해요.
물, 물, 물 조금만 갖고.
뭐 그냥 맹물?
아, 이거 당국에 부서. 사실은 조금 길게 하는 게 좋은데,
응, 좀 길게.
음, 빠지지 않게.
식사 안 하셨죠?
안 먹어도 돼요.
아니, 저 우리 먹어야 돼서 시키려고요.
드세요. 아, 이 친구 식사하려나 봐.
아니, 같이 드셔요. 시킬게요.
아, 왜 안 드시게?
음.
밥 먹고 왔어요?
어. 아니, 원래 아침 안 먹으니까.
점심이에요. 열두 시 넘었어요.
<laughs> 한 개 있어야 밥을 먹지. 아, 이거 다 빼가지고, 씨.
이렇게 자르면 되는 걸.
그러니까 그게 더 깔끔한데 그 금색 실리콘 따지면 되는데.
그래.
아이씨.
음, 오 킬로그램만 더.
어, 문 안 열었, 문 안 열었어?
모르면 시키는 대로라도 해야지.
안 떨어져요.
형님 물어요?
어.
알아서 시킬게요.
예, 전 짜장면.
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대로 다시 놓고 실리콘 쏘면은 깔끔한데, 이걸 이따구로 빼놓으면 이 물 먹어갖고 다 배 불러있는 걸 이걸 어떻게 껴 껴지지도 않고.
지난주에 발견을 한 거거든요. 근데 저기 현관 앞에만 조금 이 정도 물 엎지른 줄 알았어요. 하루 지나면 조금 더, 하루 지나면
그래도 밑에 집은 안 떨어져요, 그래?
아, 안 떨어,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발견하고 그 다음 다음 날 불렀어요.
구조가 다른가? 네. 네.
사람, 이 야, 사장님을.
네.
근데 화장실, 화장실 이거 파다가 온수를 터트린 거예요.
네. 아,
그랬더니 그 다음 날 아래층에서 올라온 거 물 샌다.
그랬군.
<laughs> 이거 어떻게 끼냐? 네? 어떻게 끼? 다 부러질 텐데. 아, 진짜, 씨. 깝깝 싫었다.